Oh my god. 김부각. 동서 좋아하는 김부각. 안녕하세요. 야, 봐봐봐. 사과즙. 이런 식으로 또. 응. 오. 어? 절대 인터넷 가격으로 이 가격에 못 만나보는 가격이야. 인터넷 최저가도 이 가격에 못 만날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나요? 김부각, 누나들. 응. 김부각. 따란, 따란. 어, 김부각 스타일이 틀려. 이건 넓적이고, 얘는 꼬부리.
예, 조각입니다.
응, 조각. 고마워. 어? 김부각 진짜, 아, 먹는 거 나한테 먹이면 진짜 리얼하게 설명해 주는데. 맛있어. <laughs> 큰일 났다. 맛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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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고 먹으면 최고지. 어? 장금님이 만들었어. 오나라 김부각. 어, 이거 선물 세트로도 이쁘겠다, 이거. 음. 나 너무 행복해. 아, 너무 행, 행복해. 뽀드득 사과. 여섯 번 샤워를 시켰대요. 응. 응. 아, 나 또 사과즙 먹어보래. 어, 여긴, 아, 전북 장수군이라는 데서 김부각이 나온 거네. 어, 어, 사과즙. 어? 그냥 이거 사과 착즙 아니야, 그냥? 착즙이죠, 이거. 착즙 맞네. 이거 진짜 엄청 달달한 사과를 직접 착즙한 거네. 엄청 달아. 그냥 사과, 생 사과를 그냥 손으로 짜서 먹는 것 같아. 어. 전혀 씁쓸한 거 없는데? 진짜 오리지널 그 달달한 사과를 그대로 손으로 짠 것 같은데? 응.
안 추워요, 거기는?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어. 누나들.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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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번 상표 보고 싶어요. 음.
좀 추워지고 있어요.
여섯 번 샤워한 뽀드득 사과. 리얼 장수, 리얼 장수. 음. 먹기 접수.